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by로 이루어진 표현들을 자세히 또 알아보겠는데요. 벌써 다섯 번째네요. 자, 처음 문장 보시면요. I deleted a file by mistake 했죠. 나는 delete 했다, 파일을 지웠다란 얘기죠. 삭제했다는 얘기인데 by mistake, 실수로. 그래서 이땐 by만 기억하지 마시고요. mistake까지 함께 연관시켜서 함께 이어붙이세요. by mistake, 실수로, 사고로 이런 얘기죠. 이거는 by accident라고 해도 돼요. 우연이란 뜻인데 원래 우리가 accident라는 사고가 의도성이 아니거든요. 의도가 없는 거기 때문에 by accident 하면 되고요. by mistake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 a 혹은 the 붙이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뭐뭐 차이로 라고 이렇게 떴는데요. 이게 뭘까요? I just missed her by a few minutes 했죠. 이 miss라는 건 그 여자를 그리워하다도 있지만 놓쳤다란 뜻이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떤 그 현장에 갔는데 그 여자가 거기 있다가 방금 그곳을 떠났어요. 그럼 그 여자를 놓치게 됐다는 표현이죠. By a few minutes 했는데 몇 분 차이로, 즉 제가 내가 거기 간 것 그리고 그 여자가 떠난 것이 몇 분 차이밖에 안 났다는 얘기죠. 이럴 때 by를 쓸 수 있는 거죠. The car just missed me by a few centimeters 했는데요. 그 차가 저를 역시 이제 놓쳤다도 있겠는데 살짝 옆을 지나갔어요. 근데 차가 저를 친 게 아니라 거의 저와 차 사이의 거리가 몇 센티미터밖에 안 된다라는 뜻으로 이 by에는 뭐뭐의 차이로 라는 뜻이 있는 거죠. 가끔 요즘에 그런 경우 있죠. 이어폰 같은 거 끼고 길거리 가다 보면 뒤에 차가 울리고 차가 오는데도 못 듣고 해서 아슬아슬하게 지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보시면 이 문장이 이해가 되실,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By the way, did you have a good time? 했죠. By the way는 이거 한 표현이에요, 그냥. By the way는 갑작스럽게 대화를 나누다가 주제를 바꿀 때 씁니다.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라 주제가 일반적 얘기를 하다가 다른 얘기로 급작스럽게 방향을 선회할 때, 그럴 때죠. 그러니까 by the way, 그런데 너네 즐거웠냐? Have a good time 하면 좋은 시간이죠. 그래서 did you가 너가 될 수도 있고 문맥상에서는 너희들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그것은 앞뒤 문맥이 있어야 알겠죠. 너 혹은 너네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 거죠.
자, 오늘의 마지막 그 문장인데요. My son is an American by birth 이렇게 했죠. 나의 아들은 미국인이다. By birth. 이거 뭘까요? 아시다시피 미국이란 나라에 가서 출산을 하게 되면 엄마의 국적에 상관없이 그 아기는 미국 국적을 얻게 되거든요. 미국인이거든요. 그래서 by birth 할 때 이 by는 원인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출생이 원인이어서 미국인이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미국에서 태어나서 미국인이다 이런 소리예요. 그런데 이것도 가능하거든요. By marriage. 결혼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미국 국적자와 결혼을 하게 되면 배우자가 뭐 아내든 남편이든 상관없이 미국 국적을 얼마 지나서 취득할 수 있거든요. 획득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결혼에 의해서 라고 할 때 역시 원인이 결혼이죠. 이럴 때도 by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by로 이루어진 표현들을 몇 가지 더 알아봤는데요. 좀 쉬운 것 같아요, by는. 그런데 막상 이것을 직접 해보려고 하면 잘 안 되는 표현들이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어떨 때 이거 관사를 안 붙이는지 이런 것도 자세히 이렇게 계속 반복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우리 by로 이루어지는 표현 여섯 번째 시간을 여러분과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